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시설관리 근무 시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설관리 근무를 하게 되면은 소장이라든지 전기과장, 전기실장, 기계과장, 팀장 직급이 있으신 분들은 근무 시간은 1근 근무로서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근무를 하게 됩니다. 비중을 따지게 되면은 작업하는 일보다 행정하는 업무에 대해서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전기기사는 밑에서 일하는 직원인데요. 그런 직급을 가지신 근무 시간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근무 시간은 총 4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4교대, 5교대, 3교대, 2교대로 나누어집니다. 4교대 근무 시간은 주주당비, 주주야비로 근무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주간 근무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당직은 오전 9시부터 다음날 9시까지 근무를 하게 됩니다. 주주야비는 야간이 됐을 경우는 오후 6시부터 다음날 9시까지 근무를 하기 때문에 주주야비가 좋습니다. 비번은 휴무입니다. 그리고 3교대 같은 근무는 주당비로 이루어지는데요. 주간 근무와 당직 근무는 동일입니다. 그리고 5교대 같은 근무는 세 가지 근무 시간이 나누어집니다. 주주주 당비, 주주야야 비비, 주주주 당비 휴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시간은 거의 동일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주주 당비 휴가 난 것 같습니다. 그리고 2교대 같은 경우는 당비, 당비, 당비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시간은 동일입니다. 이런 경우는 아파트나 상가 건물, 약간 당직을 많이 쓰는 근무 형태로 많이, 많이 나누어집니다. 시간 동일이고요. 직장마다 오전 9시부터 일과를 보는 데도 있고 오전 8시부터 일과 시간을 주어지는 데가 있기 때문에 비중으로 봤을 때는 다 똑같습니다. 만약 오전 8시에 시간을 출근을 한다 그러면은 다음날 오전 8시까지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에 대해 비중을 따지면은 행정일보다 작업하는 일, 시키는 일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